네, 지금 이십사 년식 티구안 이 점 영 TDI 프레스티지 모델을 시승해보고 있습니다. 오늘 이 차를 지금 영상을 촬영하는 이유는 그 구독자분께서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그 지브이칠십이랑 티구안이랑 혹시 이제 있으면 영상 좀 부탁드린다는 그런 댓글이 있으셔가지고, 저희가 지브이칠십은 없어요, 저희 회사에 지금. 그래서 티구안을 하필 또 이십사 년식을 요번에 네 대를 구매했거든요. 그래서 그 구매한 김에 이렇게 시승기를 찍고 있고요. 참고로 지금 이 영상은 다섯 번째 촬영하는 겁니다. 다섯 번째. 두 번은 저희 와이프랑 촬영을 했었는데,
아니, 일단 이 차는,
음,
일- 일단 이 차는 수입차는 타고 싶어.
음, 음. 아니, 그런 말, 아, 이거 위험, 위험한 발언이에요.
수입차 에스유브이, 수입차 에스유브이 타고 싶어.
하지 마요. 어.
그럴 때 첫 도전으로 살 수 있는 차.
아, 첫 도전으로.
어, 어.
아, 오늘도 좀 언어를 순화하셨네요.
예. 첫 도전으로 한번 시도해 볼 만한 차다.
음,
어, 근데 디젤 특유의 소리나 이런 게 싫다.
짤막하게 좀 넣어드리긴 하겠는데, 아, 이게 아직은 제가 그거를 감당할 만큼 편집 실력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저 혼자도 찍어봤는데 항상 한 방에 원테이크로 촬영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 번 타보고 지금 시승을 하는 거고요. 차량을 평가하는 가장 큰 기준은 디자인이잖아요. 근데 다른 차들은 모르겠는데 폭스바겐의 다른 차들보다는 티구안은 개인적으로 저는 좀 디자인은 좋아하는 편이고요. 호 쪽에 가깝습니다. 근데 이제 폭스바겐 디자인이 다 그렇듯이 크롬이 너무 많이 들어가가지고 그 부분은 조금 싫은데, 뭐 그래도 티구안은 전체적인 이 정통 에스유브이 모양을 갖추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스타일이고, 사이즈도 제가 되게 좋아하고, powertrain도 제가 좋아하는 이 점 영 디젤의 칠 단 디씨티 조합으로 효율을 논하기엔 두말하면 잔소리죠. 그래서 지금 사무실에서 출발하면서 연비도 리셋하고 지금 출발하고 있고요. 그래서 항상 시승하는 코스인 사무실에서 출발해서 성남 모란에서 나가서 삼봉도로 경기도 광주까지 갔다가 다시 와서 사무실로 들어가는 거에서 연비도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연비는 참 디젤 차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지금 사무실 앞에서 초기화 누르고 여기까지 왔는데 이게 stop and go가 있거든요. 지금 십팔 점 칠 킬로미터 뜨고 있습니다. 십팔 점 칠 킬로미터. 요 전 영상의 소렌토보다 차가 더 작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뭐 연비 효율은 당연히 그 차보다 월등히 높겠죠. 걔도 꽤 잘 나왔던 것 같은데, 일단 차량 가격을 먼저 말씀드리면 이게 정가가 사천구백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천이 좀 안 해요. 근데 이제 항상 말씀드리지만 수입차는 시가잖아요, 시가. 그래서 할인을 많이 할 때 구매를 해야 되는데 해당 차량도 할인을 좀 많이 받았고요. 이게 이십오 년식 풀 체인지가 이제 돼요. 티구안도 풀 체인지가 됐는데 그 풀 체인지 된 거 보니까 되게 예쁘더라고요. 근데 그러면은 정가 주고 풀 체인지가 어떠냐라고 했을 때 이 할인 받고 구형 모델 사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할인을 받고 거의 스포티지 값에 샀거든요. 음, 저희 와이프랑 얘기를 했는데 티구안이 어떤 것 같냐라고 물어봤을 때 저희 와이프는 수입차 처음 입문으로 사기 좋은 패밀리 에스유브이다라고 평가를 하더라고요. 저도 그걸 곰곰이 생각해보니 티구안이 사이즈가 작은 듯 안 작거든요. 얼핏 보면 작은데 뒤에 이 열 공간을 봐도 얘가 지금 short body 버전이에요. 올스페이스는 얘보다 조금 더 긴데 short body 버전임에도 불구하고 뒤에 승차 공간이 이 열이 나쁘지 않아요. 단지 그냥 트렁크가 조금 작은 편인데, 근데 트렁크도 캠핑 다니시는 분들 아닌 이상은 저거면 충분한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냥 삼 인 가족, 그리고 아니면은 뭐 사 인 가족이신데 캠핑 안 다니시는 분들은 패밀리카로 쓰기에도 나쁘지 않은 적당한 사이즈를 갖고 있고요. 옵션도 사실 뭐 요새 안마 시트니 뭐 좀 이상한 옵션들, 뭐, 뭐 들어도 모르겠는 그런 옵션들 아닌 이상은 사실 통풍 시트 빼고 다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부터 해서 뭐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around view, 뭐 반자율 주행 다 있어요. 썬루프 뭐 다 있어요. 단지 통풍 시트만 없거든요. 그래서 그게 살짝 아쉬운데 옵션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가격 대비 생각해 봤을 때 어, 입문형 수입차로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포티지 옵션 좀 높은 거랑 비슷한 금액이에요. 그 다음에 승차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제가 사실 이거 티구안 이 점 영 요걸 구매하기 전에 올스페이스 가솔린 모델을 시승을 해봤어요. 근데 사실 가솔린 모델 시승했을 때는 이 차를 사고 싶지 않았습니다. 뭔가 그 가솔린 엔진 특유의 약간 그 엔진 힘이, powertrain이 뭔가 이게 구성이 이상하면 이상하거든요. 그 느낌이 부드럽지 못해요. 편안하지 못한 그런 느낌이 있는데, 저속에서 딱 밟았는데 갑자기 차가 확 튀어나가고, 고속에서 밟았는데 차가 안 나가고 이상한 그 느낌이 있었어요. 가솔린은 올스페이스. 그래서 가솔린을 타보고 어우 powertrain도 이상하고 차가 이게 기우뚱기우뚱 거리는 게 엄청 심하더라고요. 가, 가솔린은. 그래서 제가 어 이거는 차를 뭐 이렇게 만들었지? 그래서 너무 멀미도 나고 별로였는데, 그때 생각한 게 이 근본은 이 short body 디젤이 티구안의 근본이잖아요. 그래서 근본 티구안을 타면 전혀 느낌이 다를 거다.
그래서 시승도 안 해보고 사실 세 대를 먼저 샀어요. 그래서 딱 타봤을 때, 처음 타봤을 때 느낌이 역시 내 예상은 틀리지 않았어. 숏바디 버전의 디젤은 이 powertrain 구성과 이 차 이 밸런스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기우뚱거림이 별로 없어요. 근데 이 기우뚱거림이 별로 없는 차들은 대부분 조금 딱딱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렇다고 얘가 막, 막 엄청 하드한 건 아닌데 조금 단단한 편입니다, 승차감이. 근데 그렇다고 막, 막, 어우, 어이쿠, 어이쿠 막 이럴 정도의 승차감은 아니고 에스유브이는 에스유브이다 라는 승차감을 보여줍니다. 사실 오늘 이 영상 촬영하기 전에 아우디 큐쓰리를 한번 시승을 해봤어요. 큐쓰리가 얘랑 사이즈가 똑같거든요. 근데 큐쓰리는 일단 사륜이고 자동 팔 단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팁트로닉 팔 단이라고 자동 팔 단이 들어가 있는데 일단 구동계가 얘보다 훨씬 좋아요, 큐쓰리가. 근데 당연한 얘기지만 큐쓰리가 승차감이 훨씬 좋죠. 훨씬 훨씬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 가, 이게 급이 좀 다르긴 다르구나. 근데 옵션은 티구안이 더 좋거든요, 큐쓰리보다. 근데 승차감이랑 뭐 이런 모든 고급짐에서 큐쓰리가 한 수 위더라고요. 티구안은 확실히 가성비로 타는 차다라는 걸 확실히 느꼈습니다. 그래서 승차감은 매우 좋은 편은 아닙니다. 사실 매우 좋은 편은 아니고 그냥 요급의 에스유브이다, 딱 그 정도? 그리고 지금 공기압이 조금 많이 들어가 있어요. 공기압을 적정 공기압으로 맞추면 그냥 탈만해요, 사실. 근데 좋진 않습니다, 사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승차감은 좋은 편은 아니에요. 그냥 불편함 없을 정도의 그냥 살짝 탄탄한 느낌을 갖고 있다. 근데 이제 장거리 운전할 때 피곤할 정도의 승차감은 아니에요. 그리고 이 열 같은 경우는 제가 항상 혼자 촬영하기 때문에 이 열의 승차감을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이 열은 조금 튈 것 같아요, 느낌이. 그리고 이게 확실히 그나마 얘가 승차감이 쓸만한 이유는 뒤에 서스펜션이 multi-link입니다. 근데 이거보다 급이 더 낮은 뭐 큐투나 티록 요런 차들은 뒤에가 torsion beam이 들어가요. 근데 torsion beam이 들어가면 그 어쩔 수 없는 그 좀 딱딱한 승차감이 있습니다. 근데 얘는 다행히 multi-link여서 그 정도는 아니다. 근데 약간 단단한 편에 속한다. 연비는 지금 이십 킬로미터 나오고 있네요. 이십일 킬로미터. 가면 뭐 한 십팔 킬로미터는 그냥 나와 있겠네요. 보통은 돌아가면 올라가거든요. 일단 단점이 뭐냐면 후방 카메라 화질이 너무 안 좋아요. Around view까지 있는데 사실 후방 카메라는 너무 이 차값에 안 어울리게 많이 낮아요. 이거 한 셀토스? 우리나라 셀토스 엑스엠쓰리 막 이 정도 후방 카메라 화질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 왜냐면 골프는 후방 카메라 화질이 괜찮거든요. 나쁘지 않아요. 근데 어, 얘는 뭐 후방 카메라 화질이 되게 안 좋아요. 되게 많이 안 좋아요. 많이. 근데 폭스바겐이 확실히 방음에선 좀 약한 것 같아요. 제가 투아렉도 사 일 동안 시승해봤잖아요. 근데 투아렉도 육 기통 디젤이어도 이 실내로 유입되는 소음이 좀 강하더라고요. 그래서 봤더니 그 이중 접합 유리가 앞에만 들어가 있어요. 투아렉이. 이 양옆에는 다 이중 접합 유리가 아니어서 좀 소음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같은 아우디랑 폭스바겐이 같은 계열사잖아요. 그래서 도대체 차이가 뭐야 했더니 아우디랑 폭스바겐은 확실히 방음에서 차이가 많이 납니다. 티구안도 사실 뭐 완전 뭐 경운기 소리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는 디젤 소음이 좀 나고요. 근데 진동은 별로 없어요. 의외로 또 진동은 없어요. 그리고 아마 영상에 담길 것 같아요. 이게 생각보다 차가 좀 단단합니다. 그렇다고 막 엄청 돌덩어리 같지는 않지만 생각보다 단단하다. 근데 이런 단단한 차들의 장점은 뭐다? 고속주행 해보면은 확실히 다릅니다. 직진성이 엄청 좋아요. 그래서 폭스바겐 차들이 그런 것 같은데 백 킬로미터 이상 밟아보면 그 안정감이 확실히 좋아요. 그래서 제타도 이런 요 코스에서 제타 시승했을 때 사실 아, 승차감 별론데 솔직히 좀 그랬거든요. 근데 제타도 그렇고 티구안도 그렇고 시속 백 킬로미터 넘게 밟아보면 그 어쩔 수 없는 독일차예요. 예, 독일차는 기본적으로 아우토반을 달릴 수 있게 설계가 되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고속주행 안정성이랑 직진성이 되게 좋습니다, 독일차들은. 근데 이제 국산차들은 아우토반을 달리질 않고 기본적으로 이런 도로에 최적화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이런 도로에서는 국산차가 승차감이 제일 좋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백 킬로미터 넘어가면 독일차가 확실히 좋다. 근데 이게 아마 티구안 차주분들은 티구안에 대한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사실 타보기 전에는 몰랐거든요, 저도. 차가 뭐 승차감이 편안하다 이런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그냥 이 전반적인 이 모든 느낌들이 다 합쳤을 때 뭐 가성비, 승차감, 연비, 효율성, 거주성 이런 모든 걸 이렇게 합쳤을 때 통으로 생각을 해보면 차가 굉장히 가성비가 좋고 편안해요. 그래서 아마 티구안 차주분들께서는 이 티구안에 대한 만족도가 높지 않을까. 어우, 뜨거워.
아, 그리고 장점이요, 열선 시트가 엄청 뜨거워요. 열선 시트가 엄청 뜨겁고 핸들 열선도 삼 단계로 조절이 돼가지고요. 보통 이 핸들 열선 단계 조절 안 되는 차들 꽤 있거든요. 이 차가 이게 안 된다고 하는 차들도 꽤 있어요. 비싼 차들도. 얘는 핸들 열선이 삼 단계로 조절이 됩니다. 그래서 열선 시트랑 핸들 열선 이건 좋아요. 근데 이 핸들의 이 가죽의 그립감은 사실 좀 별로예요. 이거 좀, 이거, 예, 핸들 가죽은 조금, 아니, 너무 이거 급 떨어지는 거 아닌가? 근데 이게 내구성은 굉장히 좋아 보여요. 이거, 예, 인조가죽 같은데 엄청 레자틱한 인조가죽 씁니다. 근데 이, 이거, 이거 천연가죽 아니겠지 설마. 이거 인조가죽일 거예요, 이거. 예. 지금 사무실 출발해서 모란에서 빠져서 경기도 광주 갔다가 다시 사무실로 복귀하고 있는데요. 연비가 현재 이십일 킬로미터 나왔거든요. 지금 운행거리가 이십팔 킬로미터, 이제 곧 삼십 킬로미터가 되는데 연비는 생각보다 잘 나오는데, 물론 여기 제가 시승하는 코스가 길이 안 밀릴 때는 연비가 잘 나올 수밖에 없어요. 신호가 없으니까. 구십 킬로미터 고속도로 크루즈 하는 것도 아니고 이십일 킬로미터면은 거의 뭐 골프만큼 나옵니다. 골프도 보통 여기서 시승하면은 이십이 킬로미터, 이십일 킬로미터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얘가 차가 에스유브이고 골프보다 큰데 연비가 이십일 킬로미터 나온다는 거는 뭐 연비 효율은 뭐 극강이란 거죠. 극강. 이게 아마 디젤차는 수리비, 유지비, 수리비가 뭐 아낀 기름값으로 수리비로 다 나간다고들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사실 그렇게 디젤차를 타면서 그런 수리비가 들어가 본 적이 없어요, 사실은. 네. 그리고 지금 폭스바겐이 제가 알기로는 오 년에 십오만 킬로미터 보증이 되거든요. 그래서 오 년 동안 사실 뭐 돈 들어갈 일이 없죠. 요 전 영상에서도 쏘렌토 디젤을 리뷰하면서 말씀드렸지만 시내에서만 운행하시는 분들은 디젤차 사시면 안 돼요. 디피에프가 막혀가지고 그런 분들은 당연히 수리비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렇게 국도나 고속도로 주행이 많으신 분들은 디젤차도 솔직히 나쁜 선택은 아니에요. 워낙 연비 효율이 좋다 보니까. 티구안을 한 줄로 요약을 해드리면 입문형 수입차 에스유브이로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패밀리 에스유브이다 라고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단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차가 너무 작으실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이십사 년식 티구안 이 점 영 디젤 프레스티지 시승해 봤고요. 구독자분께서 요청이 있으셔가지고 시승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또 어떤 차 혹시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은 이렇게 댓글에 좀 남겨주세요. 사실 촬영할 차는 <laughs> 엄청나게 많은데 자, 어떤 차들을 궁금해 하실지 몰라가지고 못 찍고 있거든요. 뭐 궁금하신 차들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이제 사무실 들어가서 정차하고서 연비 얼마나 나왔는지 사진은 찍어서 올려드리고요. 얘는 올스페이스가 아니라 short body 버전이에요. 그래서 시승기를 이렇게 맞춰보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안카였습니다. 어, 연비가 되게 잘 나오네. 이십이 킬로미터? 엄청 잘 나오네.